아침에 입장 휴게소에서 라면 먹고 나왔는데 누가 와갖고 직트럭입니다. 딱 해요.
아.
그래갖고 딱 보니까 최부장님.
<laughs> 네.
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처음 보는 차량인데 혹시 어떤 차량인가요?
저번 주에 이제 팀장이 안 계실 때 최 부장님이 이제 연결돼가지고 사무실로 오셨었어요. 그래서 차 보고 견적을 내드리고 이제 오늘 이제 인도하는 날인데 십일 년식 노부스 윙바디 차량이거든요. 키로수가 이제 좀 연식 대비 좀 많은 편이고 아무래도 영업용이다 보니까 뭐 문제될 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무래도 키로수가 많으니까 저희도 계속 지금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손님이랑 이제 계약서 쓰고 잔금 치른 다음에 이제 인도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희는 최대한 이 차량은 싸게 빨리 팔아야죠. 일단은 이거 당연히 용지 넣어드릴 테니까. 근데 제가 계약금 저희가 백만 원 넣어드렸잖아요.
예, 저 그리고 저 계산서 아예 끊어 갖고 가라는데.
지금 용지 있으세요? 진짜 사장님 원래 진짜 거짓말 진짜 하나도 안 치고 원래 이 금액이 진짜 매입 안 되는 거예요, 사장님. 그냥 계약서예요? 사장님 이전 언제 하세요? 이거 이전 서류는 언제 와요, 근데?
그 내, 내, 저 월요일 날.
월요일날? 그럼 저희가 월요일날 도착하면 도착하는 거 확인해가지고 이전 처리 해놓을게요.
네.
원부조회도 한번 부탁드릴게요, 사부장님. 예, 그냥 압류저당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공급자, 이게 사장님 거, 이게 저희가 받은 <laughs> 그렇죠.
이게 맨날 우리 그거.
맨날 다들 헷갈려 하세요.
아침에 입장 휴게소에서 라면 먹고 나왔는데 누가 와갖고 직트럭입니다. 딱 해요.
아,
그래갖고 딱 보니까 최부장님.
<laughs> 네.
<laughs>
하, 저거 사장님 얼마 타셨죠? 신차 쭉 타신 건가요?
예.
그러면은 벌써 십 년? 딱 십 년 됐네, 십 년. 다행인 거는 저희도 구매할 때 주-, 중고차 몇 번 이렇게 옮겨진 거보다 일 인 신차로 타신 게 낫긴 한데 지켜봐야죠. 뭐 사장님이 잘 관리해 주셨으면 이상 없을 거고, 이제 잘 관리 안 해주셨으면 저희는 이제 돈 까지고 파는 거죠, 사장님.
청, 청, 청소만
이제 지금 사장님 뭐 큰 돈 들어가게 따로 없잖아요.
작년 재작년에 많이, 내가 많이 들어갔지. 한 거의 천만 원.
미션도 그때 쓰라셨다고 했나요? 미션도?
예, 미션 쪽 다 바꿨지.
지금은 따, 따로 엔진은 특이사항 없으니까 아직 보링만 안 돼 있는 거네요.
그렇죠.
근데 진짜 대역고 이 그 이백구 차량이나 이런 것들이 다
예.
가만 보면 이 연식대 것들이나 이거보다 오래된 연식대 것들이 백만 넘은 것들이 많거든요. 근데 진짜 단, 단 한 번도 거의 보링 안 하신 것 같아. 입금 되면 사장님 바로 출발하시죠.
네.
계산서는 다 가능했고 나와가지고 차 한 번만 그냥 보겠습니다. 한 번만 확인, 확인만 한번 해보고.